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LS머트리얼즈 제가 오늘 조금 늦었지만 제가 영상 바로 촬영해드리는데요. 지금 28일장 종료됐는데 1.97, 그러니까 2차전지가 오늘 전체적으로 반등이 좀 강하게 나온 데 비례해서 제 LS머트리얼즈 반등폭이 되게 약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아마 이 부분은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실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솔직히 저도요. 그러니까 저번에 이제 에코프로 머티가 대장을 잡고 한번 들어 올린 다음에 2차전지가 조정이 나왔을 때 어제 다음번 상승에서 약간 후발주자들 위주로 먼저 출발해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도 뭐 에코프로 삼형제 라인을 좀 잘 가지고 저 주변주인 포스코 DX도 좀 올라가줬는데 LS 머트리얼즈는 상승폭이 진짜 미비하죠. 이거는 낙폭에 대한 복구로 보기도 어려운 상승폭입니다. 5일선에서 걸려버렸죠. 그래서 매매 동향 보시면 뭐 비슷합니다. 또 프로그램 애들 진입하는 거 뭐 기존에 제가 금요일날도 영상 올려드렸지만은 일단 이 종목에 관리가 들어가고 있다라는 이런 징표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이미 영상으로 설명을 한번 드렸어요. 그런데 지금 모습이 이렇게 등장을 했지만 저는 추후에 이게 LS 머트리얼즈가 솔직히 뭐 대장으로 올라갈 종목은 아니에요. 뭐 순간적으로 뭐 잠깐 1, 2거래일 정도 대장을 잡을 수는 있어도 엄연히 말해서 꾸준히 LS 머트리얼즈가 대장으로 끌고 가는 시장은 조금 어렵게 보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런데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다라는 거, 그리고 앞쪽에서 한번 이거 올리려던 애들이 실패를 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또 진짜 이게 눈에 보이는 관리가 들어갔다는 거, 이런 부분들 때문에 결과적으로 같은 애들이에요. 같은 애들이. 왜냐하면 갑자기 여기서 A라는 팀이 있었는데 여기서 B라는 팀으로 주인장이 바뀌려면 거래량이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동반돼야 돼요. 그리고 이 횡보 기간도 훨씬 더 길게 가져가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2차전지 섹터가 분위기가요, 이 섹터가 순차적으로 상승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바이오 갔다 반도체 갔다 뭐 2차전지 갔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갈 때 2차전지가 올라가면 LS 머트리얼즈도 당연히 그에 대한 기대감을 받는단 말이야. 근데 만약 얘를 정말로 여기서 길게 끌고 갈 거였으면 오늘 같은 날 플러스가 아니라 아예 그냥 마이너스로 돌변시켜 버려야 돼요. 이거 봐. 니네 2차전지에서 탈락이야. 이거를 그냥 눈으로 보여줘야 된다고. 그래야지 개인 투자인도 막 투매 터지고 난리가 나거든요. 근데 프로그램의 선택은 뭐였느냐? 결과적으로 오늘 어느 정도 진짜 뭐 빨간불은 들어왔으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움직임을 보여주려고 하는 이런 모습은 또 등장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뭐 이제 차트적인 분석이나 이런 거는 어쨌든 얘가 이제 장기평 여기 다 뜰 때쯤에나 진짜 차트 분석이 들어가야 돼요. LS 머트리얼즈는 냉정하게. 왜냐면 지금 이 자리에서 차트로 뭔가 큰 걸 분석해 보겠다, 이건 이제 어려워. 왜냐면 애가 뭐 모양새가 지금 결과적으로 여길 깨진 않겠다.
여기 깨지면 지도 위험한 거 알거든요. 아니 이거 움직이는 애들이 여기 깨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갑자기 툭 떨어져 버리면 그냥 큰일 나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지켰는데 큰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은 상태에서 차트 분석보다는 확실히 어느 정도 상승을 한 다음에 차트 분석이 더 맞아요. 그리고 이 상승이 등장할 거라고 말하는 이제 저도 근거들을 여러분들께 제시를 해드릴 때 일단 좀 고의적인 관리 들어간 거, 그게 1번이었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자, 여러분들 좀 이런 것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LS 머트리얼즈가 내려온 이유가 자체 악재인지, 자, 요거를 먼저 판단하셔야 돼. 그러니까 LS 머트리얼즈에 문제가 있어서 내려온 거면요, 복구 못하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그 내려온 이유가 해결되기 전까지는 복구가 어렵죠. 냉정하게. 근데 사실 LS 머트리얼즈는 그냥 2차 전지에 낑겨져 있다라는 이유만으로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유가 그거 하나야. 그냥 2차 전지니까 2차 전지 눌릴 때 같이 눌린다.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이유가. 그렇기 때문에 2차 전지가 다시 들어 올려질 때는 앞쪽에서 나왔던 악재가 해소되면서 다시 들어 올려지는 이런 모습이 등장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뒤쪽에서는. 자, 그럼 이 부분을 먼저 우리가 캐치를 한 상태에서, 자, 일단 그러면 중요한 거 뭐냐? 회사 값어치, 회사의 가치가 중요해요. 왜냐면 이 회사가 가치가 없으면 아니 2차 전지고 나발이고 내려가죠. 그리고 어머니 말에서 이런 고의적인 관리 안 들어옵니다. 회사의 가치가 없으면. 아, 왜냐? 아니 가치가 없으면요, 그냥 단발성으로 그냥 툭 해먹고 나가버려요. 어차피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가 없는데, 예, 이게 관리를 오래 할 필요가 없지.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뭐다? 지금 관리가 들어왔다라는 거는 얘가 장기적인 모멘텀을 좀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IR을 보시면은 이게 9월 25일 거예요. 좀 예전 거기는 한데 제가 영상에서 IR을 봐드린 적이 별로 없어요. 예, 이런 거는 여러분들도 다 확인을 하시는 거라서 영상에서 제가 따로 다루지는 않는데, 일단 요 울트라 커패시터 지금 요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차세대 2차 전지, 자, 이게 보면은 지금 2차 전지가 있고 뭐 차세대 2차 전지 있고 그 다음 2차 전지 있고 하다가 결국 이제 수소 전지로 가겠죠. 예, 끝에선 수소 전지로 가겠죠. 그 이후에 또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일단 얘가 2차 전지보다는 솔직히 한 세대를 앞섰다라고 말은 못해요. 한 세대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저 개인적으로 한 0.5세대 정도 앞서 있는 기술을 먼저 하고 있는 회사예요. 0.5세대 정도. 근데 얘네가 하고 있는 거를 자세히 보면은 이제 내용을 이제 하나씩 확인해 봤을 때, 일단 얘네들이 기본적으로 사업에 대한 거를 이렇게 계속 이제 전망이 좋을 거다라는 의견을 이렇게 제시를 한단 말이에요. 예, 전망이 좋을 거라는 제시를 하는데, 자, 이 부분을 보면은 LS머트리얼즈 적혀 있죠. 이게 자, 솔루션 제공인데, 그동안 이제 2차 전지에 관련돼서, 그러니까 리튬 배터리죠. 자, 리튬 배터리에 대해서, 리튬 배터리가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뭐 어떤 산업이든 장단점은 다 있습니다. 제가 리튬 배터리를 비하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거보다 하나 더 업그레이드 된 거를 얘네가 기술력으로 지금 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보면은. 그래서 이거를 제공을 해서 얘네가 돈을 벌겠다. 그러니까 0.5세대 앞서 있는 건데 이 0.5세대 앞서 있는 것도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보면은 높은 화재 위험성, 리튬 배터리 저번에 뭐 한번 불나서 난리 났던 거 아시죠? 저기 지하주차장에서. 근데 이런 높은 안정성을 바탕으로 하는 걸 가지고 있다 라고 여기서 발표를 했어요. 9월 달에. 근데 9월 25일 날 발표를 했는데 정작 주가는 어떻게 됐느냐? 이미 발표했을 때가 고가였어요. 발표했을 때가. 그런데 그럼 요거를 이거에 대해 IR에 대한 기대감 상승으로 볼 수 있느냐예요. 아니라는 거죠. 아, 저는 확실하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때 그냥 2차전지 분위기가 좋았던 거야. 그냥 분위기를 못한 거지. 그런데 LS머트리얼즈 지금 기술력적인 부분이나 이런 거에서 얘네가 지금 밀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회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2차전지 회사가 여러 개인데 그중에 LS머트리얼즈 2차전지는 좀 많이 부족해. 자, 그래서 2차전지 섹터에서 불이 안 붙는 거야. 이러면요, 할 말이 없어요. 끝난 거지. 회사가 경쟁에서 밀렸다라는 건데. 근데 LS머트리얼즈는 제 경쟁에서 밀렸냐고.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실 때 LS머트리얼즈 IR을 보셨을 때요. 아, 이 회사 거 배터리는 못 쓸 배터리야. 이거 다른 회사들 거한테 많이 밀리잖아. 이렇게 판단하세요. 아니라는 거죠. 네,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LS머트리얼즈 왜 꾸준히 촬영하겠어요? 추후에 분명히 여기를 넘어서는 고점을 갑자기 형성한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는 걸 바탕으로 영상을 계속 촬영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상승폭이 좀 부족한 건 맞아. 하지만 내일 그리고 그 모레는요. 여러분 제가 비교해드렸던 종목 중에 이 종목 있어요. 아이테크놀로지, SK아이테크놀로지 보면은 사실 8월 5일날 저점까지 깨버렸던 종목입니다. 순간적으로. 그런데 오늘 반등폭 강하게 나왔죠. 약간 2차전지 메인급들을 제외한, 솔직히 메인급들은요 시총이 보통이 아니에요. 뭐 에코프로 BM만 봐도 여러분들 뭐 모르시는 거 아니잖아요. 이런 종목들 시총 얼마나 되는지 16조 원짜리예요. 근데 아이테크놀로지 보시면 2조 원짜리입니다. LS머트리얼즈 1조 원짜리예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중간중간 그냥 순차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대장급들에 비해서 밀리는 듯한 뭐 느낌을 받을 수는 있어. 받을 수는 있는데 끝에 가선 차이가 안 나버린다니까요. 끝에 가서는. 제가 LS머트리얼즈가 모든 2차전지 중에 제일 많이 올라갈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2차전지는 올라가는 길목마다 이 매물벽이라는 게 있고 차트 자체가 하방 파동에서 상방으로 꺾는 거라서 올라갈 때마다 계속 분석을 해야 되거든. 그런데 LS머트리얼즈의 장점, 그러니까 다른 2차전지와 다른 장점을 말하자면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다는 거랑 엄연히 말해서 2차전지 황혼기 때 박스권 하나밖에 안 내려갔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는 사실상 매물벽 하나를 뚫었을 때는 여기를 향해서 가는 종목이라고. 여기가 뚫었는데 여기서 거래량 붙고 매도세가 약해 무너지려고 안 해. 그럼 여기를 보러 가는 거예요. 그러면 시간적인 여유가 여러분들이 가지셔야겠어요? 아니면 그냥 시간적인 여유 없이 그냥 여기서 탈출하셔야겠습니까?
제가 이 부분 때문에 LS 머트리얼즈에 대해서 좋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종목들은 박스권 몇 개를 내렸잖아요, 지금. 그래서 여기 있잖아요. 지금 여기서 요만큼 반등한 거잖아. 올라갈 때마다 이거 다 매물벽으로 작용한단 말이에요. 본전 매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근데 LS 머트리얼즈는 여기까지 딱 올라서 여기 뚫어버리면 고점밖에 없어요. 그냥 앞에. 이거 말고 없잖아. 이쪽에서 거래량 많이 터져서 여기를 넘지 못한다 하더라도 지금 가격과는 비교가 안 되는 높이에 있어야 돼요. 여기를 뚫지 못한다라고 해도, 연말까지 저기 못 뚫는다라고 가정을 해도, 아니 기본적으로 얘가 올라와야 될 높이, 그러니까 여기서 올리고자 했던 애들이 실패하고 여기서 물량 다시 집어먹은 애들이 여기서 매도 못한단 말이에요. 여기 살짝 넘어가줘야 매도가 돼요. 추격 매수 달라붙어서. 그럼 여기까지만 계산을 해도 그냥 넉잡아 여긴데 지금 여기랑 비교할 수 있는 가격대냐 이거예요. 과연 지금 이 자리가 맞느냐. 근데 선택이 어때요? 개인 투자자분들 매도세가 나온다라니까요. 이 자리에서 나온다니까. 이거 솔직히 지금 오늘 매도하신 분들이 수익을 내려면 언제 들어왔어야 돼? 도대체 이거 당장 금요일날 들어온 거 아니면 오늘은 손절할 확률이 높은 날이에요. 그런데도 매도세가 나온다고. 이거 살짝 들어줬는데 이마만큼 개인 투자자한테 물량 뺏기가 쉬운 종목이에요. 보세요. LS 머트리얼즈가 여기서부터 자 여기까지 올라왔어. 그러면 뭐 대충 18,000원 정도라고 할게요. 그냥 어림잡아. 18,000원까지 왔어. 그럼 기존에 자기가 있던 박스권 상단부로 올라온 건데, 자 여기까지 올라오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개인 투자는 매도세 엄청나요. 추격 매수가 여기서 안 붙거든. 무슨 뜻이냐? 올라가는 길에 개인 투자의 매도세가 있다라는 거는 올라왔을 때 어중간한 높이에서는 물량 장군 애들이 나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를 하는데 어떻게 나가? 다 팔기만 하는데. 그럼 뭐다? 그 매수세를 끌어올리면 위쪽으로 상당히 들어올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2차전지가요. 이제 순차적으로 실적 발표를 해요. 그럼 실적 발표하면 2차전지에서 2차전지 실적 안 좋으면 어떡하지? 안 좋게 나오잖아요. 악재 해소예요. 그럼 실적 좋게 나오면 대박이죠. 뭘 바랍니까? 여러분들 제가 테슬라 실적 발표 나올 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전에 테슬라에서 어떤 말이 나와도 테슬라는 차트 들어 올릴 수밖에 없는 차트라고 말씀드렸죠. 올라가죠. 그런데 왜 LS 머트리얼즈랑 2차전지 금요일날 안 갔던 거야? 금요일 특수 때문에. 우리나라 금요일날 국장에서 매도하잖아요. 금요일날 매도하잖아. 안 들어 올려주고 시간차로 1거래일, 진짜 토요일 일요일 껴있는 것 뿐이지 거래일수로 1거래일이에요. 1거래일 뒤로 미루니까 어떻게 돼요? 개인 투자는 다 매도 나오고 들어버리죠. 여러분들 LS 머트리얼즈의 차례가 온다라는 거는요. 제가 딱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이게 주식이요. 제가 시스템 매매 되게 싫어하는 거 아시죠? 저 공매도보다 시스템 매매를 더 안 좋게 봅니다. 개인적으로. 불법 공매도는 범죄니까 뺄게요. 시스템 매매를 더 안 좋게 봐요. 그래서 제가 LS 머트리얼즈에서 시스템 매매가 어거지로 누르고 있는, 그러니까 관리가 들어간 모습까지 제가 금요일날 확인을 시켜드렸죠. 자, 여러분들 흔들기가 좋은 게 개인 투자인데 심리거든요. 흔들기 좋은 게. 이게 왜냐면 같은 금액일 때 손실에 더 큰 반응을 보여요. 근데 시스템 매매는 정확하게 이거를 노리고 들어옵니다. 정확하게 이걸 노려요. 자, 여러분들이 LS머트리얼즈 보면서 아, 이거 손실 났어. 그럼 여러분들이 처음에 진입하셨을 때 LS 머트리얼즈라는 종목을 선택하셨을 때는 아마 이건 제 생각이에요. LS 머트리얼즈의 기술을 보고 들어오셨을 거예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기술 보고 들어오셨을 거다. 그런데 이 기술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지금 어떻게 됐냐면 기술력만 가지고 들어올렸을 때 한 요 정도까지 들어올려주겠지라고 판단을 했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근데 내려오니까 어떻게 되냐면 분명히 앞에서 여기까지 올라갈 거라고 계산했던 게 있었는데 이제 되돌림만 나오면 매도하고 싶어져요. 그러니까 본전만 오면 매도하고 싶어진다고. 분명히 회사가 가치를 찾을 때까지 나는 물량을 들고 있겠다라고 판단하셔 하고 들어오셨던 분들이 지금은 본전만 주면 나가겠다라고 한다고. 근데 이 과정을 누가 만들었어? 시스템 매매가 만들었잖아요. 회사의 값어치에 도착하기 때까지 개인 투자자를 기다릴 수 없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뭐 요런 자리에서 들어오신 분들 계실 거예요. 외국인들도 엄청나게 이때 시간 외긴 하지만 물량 들어간 거 있고 뭐 요럴 때도 갑자기 2차전지 불 붙으니까 들어왔을 거야. 자, 들어와서 어떤 생각하느냐. 이거 LS 머트리얼즈는 2차전지인데 약간 0.5세대 앞선 것 같은데 그럼 얘네들 분명히 불 한번 붙지 않을까? 이 판단하고 진입하셨다고 처음에는. 근데 긴 시간 내렸죠. 내리니까 어떻게 되냐. 아, 본전만 오면 나가고 싶다. 갑자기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목표가, 예, 목표가가 있었겠죠. 다들 목표가 있으셨을 거예요. 목표가 이거 사라졌어요. 오를 거라고 한 이유 사라졌어요. 갑자기 다 없어졌어요. 되돌림만 나오면 나가고 싶대. 이게 이 심리예요. 손실, 그러니까 공포죠. 공포에 반응을 하게 되면 이 공포만 해결됐으면 좋겠거든. 그러면서 내가 과거에 계산했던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계산했던 지표가 사라진 거예요. 공포 때문에. 이걸 악용하는 애들이 시스템 매매입니다. 그래서 제가 시스템 매매 싫어하는 거예요. 심지어 공매도나 금투세보다 싫어한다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예, 불법 공매도는 범죄니까 제외했을 때 과도한 공매도, 아 금투세 이런 걸로 여러분들께 심리적 압박이 들어오는 거 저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이 심리를 교묘하게 이용해 먹는 놈들이 이놈들이 악용하는 놈들, 악용하는 놈들. 어거지로 찍어 누르고 막상 되돌림 주는 척하면서 물량 싹 걷어가서 지들은 거의 손실 없이 물량 다 가져간 다음에 위쪽으로 들어 올려서 희망에 찬 매수세 들어왔을 때 팔아버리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려요. 남들이 투매할 때 사고 남들이 못 사서 안 달랐을 때 팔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악용 당하기 전에 이용하셔야 됩니다.
얘네들한테 여러분들 심리가 악용당하기 전에 이용하셔야 돼요. 얘네들이 어떤 놈들인데요. 여러분들 뭐 주식 이런 거 뭐 영상이나 뭐 강의, 책 많이 보셨죠? 그럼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거기서 차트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그러면 여기 자 돌파할 때 여기서 들어가면 자 여기서 수익 실현합니다. 대부분이 돌파 매수를 말해주거든요. 왜 걔네들이 돌파 매수 말해줄까요? 매수 타점 여기 아니었나? 왜 여기를 말해주는지 아세요? 그럼 수익이 빠르게 난다라고 설명해 주는 겁니다. 사고 얼마 안 있다가 수익 나는 거. 결과적으로 그냥 어쨌든 개인 투자님들이 좋아하는 게 단기 매매라는 걸 알고 그 가려운 것만 긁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얘네가 알아요. 우리가 그 매매 기법을 쓰는 걸 얘네가 안다고. 그러니까 흔드는 거에 다 털리는 거예요, 물량을. 악용 당하기 전에 이용하는 방법 딱 하나입니다. 먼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먼저 들어가 있는 거. 프로그램한테 당하기 싫다. 자, 먼저 들어가서 좀 마음 편한 매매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신청 끝납니다. 1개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추가 요금 없이 운영하고 있고 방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오늘 28일이죠. 종목 하나 나갔어요. 지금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방에 172분 계세요. 지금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어요. 11월 수익 미리 준비하실 분들. 자, 제가 몇 거래일 먼저 들어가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좀 있으면 11월이에요. 그럼 언제 움직여야 돼요? 10월 말에 움직여야죠. 11월을 준비할 거면. 몇 거래일만 빠르면 돼요. 해당 종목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자, 해당 종목부터 바로 시작해서 송기훈 대표 방식의 매매법으로 내가 운용해보고 싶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여러분들 꼬인 매매, 네, 손실 계좌 제자리로 돌아갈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송기훈 대표 따라오기만 하셔야 됩니다. 네, 따라오기만 하셔야 돼요. 대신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종목 적정 매수가 매도가 안내 송기훈 대표가 다 해드리거든요. 예, 제가 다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따라오기만 하세요. 여러분들이 이 되돌림만 나오면 나가고 싶다라는 심리를 프로그램을 이용하니까 그냥 계좌 되돌림을 제가 해드릴 테니까 제가 여러분들 계좌 되돌림 해드리면 여러분들 원래 가지고 계시던 종목들도 과연 여러분들 판단이 틀렸는지 맞았는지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보세요. 원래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이유가 사라진 종목인지 아니면 있지만 단순히 시스템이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있는 건지. 되돌림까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책임지고 이끌어드리겠습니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LS머트리얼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